여기 있네. 뭐야? 미용실 언제 갔다 왔어? 응? 혼자야? 어, 아직 싱글이야. 어떡하냐 너? 오늘 비행기 못 탈 것 같은데. 너 문제 하나 맞히면 보내줄게. 자, 잔챙이, 이거 봐봐. 자, 미추홀구 자원순환 가게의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것은? 이 번 이십삼 년도 기준 스물세 개소 운영 중이다. 어, 이 번? 나 바꿀게 한번 딱 줄게. 네, 내가 호구로 보이니? 이 번 아예 바꾼다. 아, 이거 안 되겠네. 야, 자, 진실의 의자로. 자, 거긴 지금부터 진실의 의자야. 내기 똑바로 들어라. 대답 안 하냐? 확. 아이고. 야, 야, 이게 어떻게 이 번이 답이냐, 삼 번이 답이지? 에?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운영하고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이십삼 개소 운영하고 있지. 이 운영 시간은 매주 평일에만 화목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하는 곳이 있고 수금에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하는 곳이 있어. 알겠냐? 이 자원순환 가게 목적이 재활용품 유가 보상을 통한 쓰레기 감축 그리고 자원순환 체계 구축이잖아. 그러니까 재활용품 가져오면 무게 측정해서 유가적으로 보상을 해준다고. 이 칭찬이 아니라, 어? 칭찬은 인마 너네 엄마한테 가서 받고. 야, 그럼 다음 문제. 한 문제는 아쉽잖아. 자, 잔챙이 봐봐. 자, 다음 중 탄소 중립 포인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문제 하나 못 맞췄다고 너무 무시하는데 나 하얼빈 잔챙이야. 삼 번. 삼 번? 똑바로 안 해? 탄소 중립 모르는 것도 죄야 임마. 그러면 이 번. 내가 너한테 뭘 바라겠냐. 자, 먼저 이 탄소 중립 포인트란 뭐냐? 가정, 상업 건물에서 이 전기, 수도, 도시가스 등의 사용량 감축률에 따라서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온실가스 감축 실천 프로그램이지. 그러니까 이 자원을 아꼈음에 따라서 포인트를 제공해가지고 온실가스 감축을 실천하는 걸 실질적으로 독려하는 프로그램인 거야. 자, 다음. 그럼 이걸 어떻게 참여하느냐? 온라인도 오프라인도 다 돼. 그냥 돼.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탄소 중립 포인트 사이트를 들어가면 되고, 오프라인으로 직접 가서 신청할 때는 동행정복지센터나 구환경보전과로 가면 된다는 거지. 뭐 한쪽만 되는 게 아니라 이거야. 대답 안 해. 너 그냥 확. 네네, 알겠습니다. 예. 자, 다음 포인트 산정하는 방법이야. 하겠다고 하는 순간에서 과거 이 년까지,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이천이십삼, 이천이십이 년까지 같은 월, 그러니까 지금 사월이라고 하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, 이십삼 년도 사월의 평균 사용량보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의 사용량이 줄었다. 그러면 인센티브를 산정해 주는 거야. 이제 좀 알겠니? 아니, 근데 너 어떻게 한 문제도 못 맞췄니? 너 안 되겠다. 너 나랑 같이 가야겠다. 어? 따라와. 빨리 안 튀어와?